10일 파키스탄 정보국 ISI는 이른 새벽 파키스탄군이 인도에 대한 군사작전 중 사이버 공격을 통해 인도 전력 시스템의 70%를 성공적으로 마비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 소식이 SNS를 통해 퍼지자 많은 분석가들은 파키스탄이 이 정도 규모의 사이버 공격을 수행할 능력이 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작가인 우줘라이는 이 메시지를 리트윗하며 중국 공산당이 전쟁에 직접 관여하고 있다는 것은 너무도 명백하다며 공격의 진짜 배후가 누구이겠느냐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X 플랫폼에서 네티즌들은 국가 전력의 70%를 마비시킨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? 중국 전력의 70%가 마비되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보라며 이 정도 수준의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국가는 소수에 불과하고 그중에서도 중국의 사이버 부대인 훙커연맹과 망쥔기지가 오랜 기간 동안 전 세계에 침투해왔다는 의혹을 지적하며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측통들은 이번 사건이 사이버 전쟁으로 촉발된 21세기 최초의 지역적 군사 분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중국과 인도의 국경 상황이 긴장되고 중국과 파키스탄의 군사 협력이 점점 더 긴밀해지는 상황에서 파키스탄의 인도 전력에 대한 기습 공격 주장은 양국의 전쟁에 막대한 사이버 공격력을 갖춘 중국이 관여한 건 아닌지 강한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언론인 방중도 파키스탄이 독자적인 힘만으로 인도 전력망의 70%를 마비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분석합니다.